아빠랑 놀자. 괴담방송. 이번 방송 주제는 바로
미스 험블. 미스 험블은 캐나다 공포 그림 작가 트레버 핸더슨이 창조한 괴생명체입니다. 트레버는 미스 험블을 공개하면서 당신의 지하실에 사는 멋진 여자 라고 말했습니다. 트레버의 말을 통해 미스 험블은 지하실에 사는 것으로 추정되며 멋진 여자라는 표현을 통해 미스 험블이 인간에게 해를 끼치는 사악한 존재는 아니라는 것을 추측할 수 있습니다. 미스 험블은 곤충처럼 6개의 팔다리를 가지고 있는데 팔다리의 마디는 마네킹처럼 둥근 관절로 연결되어 있으며 각각 5개의 손가락이 달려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신비아파트에 출연했던 각귀와도 비슷한 모습을 하고 있네요. 트레버가 신비아파트를 본 걸까요? KNE의 위험, 국뽕이 차오르네요. 미스 험블의 머리 부분에는 낡은 치과 간판이 달려있는데 간판 속 사진에는 인간의 입처럼 보이는 입술과 이빨 그리고 혀가 보입니다. 또한 이 간판에 나오는 사진은 매번 다른 사진으로 변한다고 합니다. 사람들은 미스 험블이 마네킹 부품으로 이루어진 괴생명체라고 추측했는데 트레버가 미스 험블의 해부도 그림을 추가로 공개하면서 이러한 가설에 힘을 실어줍니다. 해부도에서 미스 험블의 머리 부분을 낡은 치과대학 간판이라고 표시했으며 몸과 팔다리를 가리키며 마네킹 부품, 인공 팔다리라고 표시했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들이 낡아있다고 표현했습니다. 이것은 미스 험블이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오래전부터 존재해왔다는 것을 암시합니다. 미스 험블은 앞서 설명한 것처럼 인간에게 어떠한 해도 끼치지 않는 단지 지하실에 숨어 사는 괴생명체일 뿐입니다. 하지만 누군가 우리 집 지하에 살고 있는 것만으로도 소름 돋는 일이긴 할 것 같습니다. 더구나 저렇게 생긴 괴물이라면 보자마자 도망치고 이사를 결심할 만하겠네요. 지금까지 괴담방송 7화 미스 험블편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et's go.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Yeah, I'm tired of shit, and the coffee ain't hit yet, damn, ain't that great. I don't wanna go to work, cause my boss is a jerk, and I'm not even that paid. I need a change in my life, cause I.